자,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우편엽서 8장을 그림과 같이 우편엽서의 한 변의 길이를 간격으로 하여 나란히 벽에 붙였습니다. 벽의 전체의 길이가 13과 5분의 4cm일 때 엽서 한 변은 몇 cm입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13과 5분의 4cm예요. 엽서하고 엽서의 한 변의 길이를 똑같이 잡았네요. 그죠? 엽서하고 엽서하고 이 사이, 요 간격도 뭐라 그러냐면 한 변의 길이를 간격으로 했잖아요. 그러면 보세요. 여기 한 변의 길이가 동그라미면 여기 간격도 동그라미가 돼요. 그러면 간격 없이 우편 엽서를 타닥타닥타닥타닥 여기까지 붙였다라고 먼저 생각을 해보면 우선 간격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엽서가 몇 장인지를 알아야 되겠죠. 그럼 볼게요. 엽서를 두 장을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간격은 한 군데가 생겨요. 그죠? 그리고 이번에 또 엽서를 세 장을 이렇게 붙여버리면 간격이 하나, 둘, 두 군데가 생겨요. 즉, 붙이는 엽서의 개수보다 하나 작게 간격이 생기죠. 우편 엽서가 8장을 갖다 붙였으니까 여기에서 하나를 빼서 7개의 간격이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, 그럼 간격 없이 우편 엽서를 총 8장 더하기 7, 그래서 15장을 다닥다닥 붙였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엽서 한 변의 길이를 동그라미 센티미터라고 놨다면 이 동그라미가 15개가 지금 모여서 13과 5분의 4 센티미터를 나타낸다 라고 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계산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 동그라미 하나는 우리 13과 5분의 4를 15로 나누어 주면 동그라미 하나의 길이, 즉 엽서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5분의 5, 3, 15, 5는 65에다 4니까 69. 자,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나누기 15를 곱하기 15분의 1로 쓸 수 있죠? 자, 계산해 볼게요. 자, 계산하면 3, 5, 15, 3, 2, 6, 3, 3, 5, 9, 5, 5, 25분의 23이라고 하는 답이 나왔어요. 동그라미를 25분의 23이라고 구한 거죠. 그러면 결론, 엽서 한 변은 25분의 23cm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.